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TV입니다. 소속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겨냥해 비판을 쏟아냈던 호날두가 2022 카타르 월드컵 첫 경기를 코앞에 두고 결국 팀과 결별했습니다. 맨유 구단은 23일 호날두가 상호 합의로 즉각 팀을 떠난다고 발표했죠. 이로써 호날두는 지난해 8월 맨유에 복귀한 지 1년 3개월 만에 다시 떠나게 됐습니다. 12년 만에 맨유로 복귀한 호날두는 공식전 38경기 24골을 터뜨리며 맹활약했으나 이번 시즌엔 텐하흐 감독과의 불화설 속에 경기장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죠. 특히 최근엔 영국 방송에서 구단과 감독에 대한 불만을 쏟아낸 인터뷰는 결별의 직접적 계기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소속팀과 대표팀에서 함께 뛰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와도 불화를 겪고 있다는 의혹도 제기됐는데요. 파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포르투갈 대표팀 분위기에도 영향을 미쳤고 호날두는 21일 대표팀 훈련장에서 직접 취재진 앞에 나서서 입을 열기도 했죠. 그는 최근과 같은 에피소드 등 논란이 때때로 선수들을 흔들 수는 있지만 팀은 흔들리지 않는다. 다른 선수들에게 내 이야기를 하지 말고 월드컵과 대표팀에 관한 질문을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호날두의 포르투갈은 25일 가나와 조별리그 1차전에 나서고 이후 29일 우루과이, 3일엔 한국과 최종 3차전을 치릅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